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 제정된 국경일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서 국경일로 제정된 광복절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었죠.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광복한 것을 기념하고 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경축하는 날입니다. 의미 있는 날이죠. 그냥 기뻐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숨 쉬듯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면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 또 뭐, 어, 개인의 유불리에 따라서 이 기쁜 날을 이용하는 매국노 역적 같은 무리들이 국회든 어디든 있다는 게 가슴 아픈 현실일 뿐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십오일에는요, 일본, 제국주의 일본이 미국 본토 공습을 위해서, 어, 잠수함을 출항시킨 날이기도 합니다. 치열했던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팔십 년 동안 서방 세계에서는 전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일 년 전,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면서 뭐 경제든 뭐든 우방국에 대한 선을 정확하게 하는 등, 어, 세계가 요동치고 있죠. 일주일 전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기습 공격을 했다, 성공했다라는 뉴스가 일면에 장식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국내 이슈가 좀 의미가 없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죠. 일 년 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면서, 어, 세계가 주목을 하게 됐고, 저희 폴리티코 연구소 내에도 외교 전문가가 계십니다. 그래서 씨아이에이에서 봉인 해제된 뭐 보고서 이런 것들도 쉽게, 어, 빠르게 접해볼 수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워게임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분석했던 내용이 일주일 전쯤에, 어, 진짜 현실화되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어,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어, 국내 정치의 피로감도 높아진 이 상황에서 오늘의 영상 주제는, 어, 재밌게 풀어보는 우크라이나 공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요, 러시아 본토 지상전을 감행한 지 일주일이 넘기고 십 일 정도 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보면 거침없는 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현재 러시아의 뭐 쿠르스크주의 뭐 칠십사 개 정도 마을을 점령했다라고 보는데, 빠르게 들어오는 정보를 보면요, 칠십칠 개 마을을 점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올해부터 이제 우크라이나를 점령했던 그 점령 지역을, 어, 그 같은, 거의 같은 영토를 이제 우크라이나의 기습 공격으로 단 칠 일 만에 확보했다라는 것이다 라는데, 지금 그걸 가지고 뭐 평화 협정을 하기에는 조금, 어, 무리가 있기는 합니다. 지난해 공격과 차원이 다른 공격을 보였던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기습 공격, 이건 제대로 된 타격감을 맛보여줬죠. 우크라이나 국민들, 어, 필승 의지에 감탄을 금할 길이 없는데요.
어, 육이오 전쟁 우리 한국전을 어, 보았듯 내전이 더 타격감이 큰 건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소련, 구소련에서는 한 나라였죠. 그러니까 언어도 비슷합니다. 러시아 사람 데려다 놓고 뭐 우크라이나 사람 데려다 놓고 구별해라 라고 하면 구별 못 하잖아요. 북한군이랑 한국 사람이랑 두고 비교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북한 사람이 쓰는 말투랑 한국 사람이 쓰는 말투랑 어, 어, 좀 언어는 같고 어, 몇 가지만 다를 뿐, 그 정도로 이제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그런 식으로 언어도 소통이 되고 생긴 것도 비슷비슷하다, 한 나라였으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 내전이 더 심하다는 것을 이번 전쟁으로 어, 통해서 또 다시금 새기게 되기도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기습 공격에 러시아가 취약했던 이유는요, 우크라이나를 점령한 후에 그 점령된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러시아가 어, 집중을 했다라는 거고, 러시아의 군의 대부분이 그 주둔지에 어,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 주둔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본토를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해석이죠. 어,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경에 어, 느슨하게 배치를 한 겁니다. 왜냐하면 어, 러시아 스스로도 이제 우크라이나를 만만하게 봤다라고 해야 되나? 설마 공격하겠나? 그리고 서방 세계 어, 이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는 미국, 독일 같은 경우 확전을 꺼려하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강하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음, 소련을 침공하지 못할 것이다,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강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안일하게 반응했다라는 분석입니다. 이건 전쟁에서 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쟁이 났을 때 전면 방어, 전면 방어를 했을 때는 일 킬로미터당 최하 열 명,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를 방어하면 백 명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백 미터당 한 명꼴로 인원이 배치되어야 합니다. 그 소규모 국지전을 할 때는 일 킬로미터당 두 명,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당 이십 명, 백 미터당 한 영 점 이 명 정도로 방어 인력을 배치를 하는 거고, 뭐 전쟁 걱정 없으면 아무도 배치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러시아 국방부가 우-, 우크라이나의 전면전 침공 확률을 이십오 퍼센트로 봤어요. 그리고 소규모 국지전을 일으킬 확률을 칠십오 퍼센트로 봤고, 뭐 침공 안 할 확률을 영 퍼센트로 봤습니다. 러시아가 전략적으로 실수를 한 건 뭐냐면 자체 워게임에서 산술적인 계산 미스가 있었습니다. 어, 방금 전면전으로 들어왔을 때 일 킬로미터당 열 명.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전면적으로 들어오는 걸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계산했으니까 이 열 명에 이십오 퍼센트 대략 한 이 점 오 명 정도다라고 계산을 하고 여기 이 점 오 명을 배치. 어, 그 다음에, 어, 우크라이나가 이제 전면전이 아니라 소규모 국지전으로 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칠십오 퍼센트 확률이 있었죠. 방금 어, 소규모 국지전으로 왔을 때 일 킬로미터당 두 명을 배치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두 명, 아까 이십오 퍼센트 확률에 두 명. 그래서 러시아가 어떤 계산을 했냐면요. 일 킬로미터당 네 명을 배치를 한 거예요. 이게 이제 판단에 미스가 된 거죠. 그러니 방어선을 뚫는 데는 또 너무 쉬웠겠죠. 네 명을 배치를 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주를 침공할 당시에 쉽게 얘기하면 이게 전면으로 치고 들어온 게 아니라 우회를 했습니다. 우회를 해서 위에서부터 어, 어떤 식으로 이렇게 포위하면서 잡아 먹은 거죠. 그래서 섬멸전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전략적으로 굉장히 탁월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전쟁은 all or none입니다. 집중하거나 아니면 전략적으로 포기하거나. 그런데 러시아는 본토와 국경지대를 방어하는 병사보다 점령지에 주둔하는 병사에 대해서 이제 거기에 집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패배를 맛본 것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땅덩어리가 넓어요. 이동 시간만 수일이 걸려요. 어, 그거를 감안했다라고 하면 병사 배치에 조금 더 고민을 했었어야 하는데 러시아 내부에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턱없이 부족한 수로 본토 방어를 하고 거기에 어, 계산 미스까지 들어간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근본적으로 그냥 군사 전략 자체를 무시를 한 겁니다. 일 킬로미터당 열 명, 십 킬로미터에 백 명, 백 미터당 한 명. 이거는 군사 전략이거든요. 근데 그 군사 전략의 기본조차 무시한 것이 이번 패배를 맛보게 된 것이고 굉장히 우크라이나를 만만하게 봤다라는 겁니다. 일주일 만에 사백 제곱킬로미터 땅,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으로 보면 한 서울 지역을 다 잡아 먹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러시아가 그냥 개박살 났다라는 말입니다. 우크라이나 작전의 성공 세 가지 이유를 들어볼 건데요. 첫 번째는요, 어, 창의적인 전략, 우크라이나 군의 창의적인 전략과 보안 유지가 원탑으로 꼽힙니다. 두 번째가 러시아 군 자체 내에 어, 정보가 부재한 것도 맛봤죠. 그리고 세 번째, 어, 서방 무기를 러시아 공격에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푸틴의 강력한 믿음에 대해서. 사실 뭐 미국이나 독일이나 원래 그 무기의 제공 요건이 뭐였냐면 자국 방어에만 쓰라라는 것이었는데, 어 이제 본토, 러시아 본토 공격용으로 사용해도 된다라는 허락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한 어 러시아의 정보 부재와 기민하게 움직이지 못한 것이 어 우크라이나 작전 성공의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러시아가 즉각적 방어에 실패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뭐 여기에 성공과 여기에 실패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러시아의 정치 그리고 국방정보 수집이 대실패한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서방 무기에 대한 공격 허락 그리고 공급 현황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 부재가 있었다라는 거고, 어, 사실 뭐 전쟁을 치르면 상대 군에 대한 이제 동태 감시가 따라와야 되는데 그 동태 감시가 실패를 했다. 결론적으로 보면요, 정치적 실패와 군 실패가 따라왔다. 다시 정리해보면 젤렌스키를 무시했고 우크라이나 군을 무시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 중에 정치적으로 어, 실패했다라는 것은 어, 젤렌스키 대통령을 굉장히 어, 우습게 봤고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어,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무시, 그리고 가장 큰 군의 실패는요, 서방이 제공한 최신 전투기, 탱크, 자주포, 그리고 이제 하이마즈라고 있어요. 그 미사일이 생각보다 위력이 막강합니다. 전반적으로 막강한 군사력이 문제고, 여기에 조금 따라오는 게 정신력으로 강한 우크라이나 군이 아닐까 싶은데요. 초반에 기습 공격할 때 미군이 제, 제공한 자주포와 박격포로 어, 포격 지원을 했는데 이게 상당했다라는 것이 이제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러시아군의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저출산이 문제죠. 그래서 어, 군대를 갈 남자가 부족하다라는 건 그거 자체가 국방력 약화를 가져오는 건데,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가 또 지속적으로 전쟁을 하면서 징집 가능한 젊은이들이 계속 줄어든다라는 거죠. 어, 이 차 대전 때 소련이 독일군에게 인해 전술로 먹혔어요. 일단 대가리 수가 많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인간이 모자랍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라. 그래서 용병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 용병의 주가 어디냐면요, 중동이나 북한군 출신인데 당연히 충성심이 낮겠죠. 뻑하면 도망갑니다. 어, 이번 기습 작전에 참여했던 익명의 우크라이나 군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이 진격하자 많은 러시아 군인들이 도망쳤고 한 검문소에서는 여덟 명의 러시아 군인이 바로 투항했다. 엔와이티에 전했습니다. 러시아 인구가 그 우크라이나 인구의 네 배에 달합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지금 생존을 위한 전 국민 투쟁이죠. 그런데 그에 반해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어, 용병, 애국심, 투쟁력 이런 걸로 봤을 때 인구수는 우크라이나가 일, 러시아는 네 배지만 어, 이제 그런 종합적인 국민성과 정신력 상태는 일 대 한 사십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 거기에 최근에 마지막 징집에 대한 실패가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어, 이 징집에 대해서 대국민 저항이 일어났죠. 그래서 군사 모집을 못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모스크바랑 생페테르부르크 있잖아요. 그 수도권 지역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평양 지역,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쪽 지역의 젊은이들은 징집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로 예를 들면 뭐 그 강남 삼 구, 뭐 서초, 송파, 강남 뭐 이런 지역의 젊은이들은 패스, 뭐 조국 아들 패스 이런 느낌. 북한 같은 경우는 평양에 사는 어, 젊은이들 제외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뭐 호남 지역의 젊은이들 징집 대상 이러면 이제 열받는 거죠. 그런데 러시아가 그렇습니다. 돈 있는 집안의 아들들은 지금 해외로 도피시키고 있는 중이고 시베리아 유색 인종만 지금 징집, 강제 징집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서부의 흰 얼굴에 뭐 금발 머리 다 빼고 동부 쪽에 유색 인종 있잖아요. 거기에 징집을 하니까 러시아가 엄청난 저항에 직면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징집에 실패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가 어떤 나라인지를 러시아만 봐도 제대로 보이게 되는 거죠. 아, 권력을 가지고 돈을 가지면 더 견고하게 그들의 성을 높이 세우는 것, 담벼락을 높이 세우는 것, 그 외에 벗어난 개돼지들은 죽어나가는 세상이다 라는 겁니다. 그걸 보고도 어, 좌파 진영에서는 평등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멍청한지를 또 보여주죠. 아무튼 이렇게 일 년 이상 전쟁에 나라가 올인을 하고 있는데 대외적으로 또 압박까지 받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 경제가 버티는 이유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전쟁은 돈이기 때문이죠. 러시아가 돈이 많습니다. 오히려 이번 전쟁으로 지디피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 거기서 번 돈으로 재정을 확대하고 있죠. 어, 우크라이나 우방 세력이 러시아 경제를 아무리 압박을 해도 식량도 자급자족하고 에너지도 자급자족하기 때문에 최강 울트라입니다. 이게 전 세계 딱 두 나라가 식량 자급자족과 에너지 자급자족이 가능하죠. 그게 어디냐면 러시아와 미국입니다. 됐다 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 뭐 전 세계 경찰 국가로 우뚝 서 있는 미국이 어 전 세계 이제 자유진영의 대표주자, 그 다음에 뭐 사회진영 국가의 대표주자로는 러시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의외로 중국이 자급자족이 어렵습니다. 에너지 또한 수입하는 국가이기도 하죠. 그리고 중국은 그 국민성 자체가 자국에 대한 충성도 또는 뭐 애국심 어, 약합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 이제 문을 연 게 역사적으로 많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중국이 일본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싸워보지도 못하고 졌기 때문에, 그래서 민족 자체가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 많이 상해하고 있죠. 그런데 중국이 한국을 이용해서 반일 감정을 부추기면서 어 이제 일본에 대항하고 있다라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뭐 중국의 댓글 부대, 어 반일 감정을 이야기하는 친중 인사들로 인해서 어 조금 많이 이용되고 있다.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국민들이 눈을 떠야 되겠죠.
암튼 중국이 종이 호랑이다라고 조롱을 받는 이유는 땅덩어리만 크지 내부는 그냥 빈 깡통이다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이죠. 암튼 러시아는 지디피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러시아 국내 금리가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이 러시아의 에너지 공급 차단을 위해서 주요 타격지 설정이 주로 러시아 석유 정제 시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쿠르스크 지역, 이번에 침공당한 이 지역은요, 팔십 년 전에도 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소련과 독일이 어, 치열하게 어, 전쟁을 치렀던 가장 큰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그 독일군 대신에 쏙 빠지고 우크라이나가 어, 들어와 있는 거고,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이 했던 식으로 전격전으로 러시아를 침공한 것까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차 대전 이후에 팔십 년 만에 처음으로 외국군에게 러시아 본토를 침공당한 것이다 라는 거죠. 어, 러시아가 딜레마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선 유지를 위한 전략을 어찌하냐라는 거죠. 점령지를 계속 사수하고 국경 방어를 또 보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실행하기 위해서는 돈과 인력이 필요한데 돈은 넘치더라도 인력이 지금 부족한 상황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금 점령지, 우크라이나 점령지에서 군을 조금 빼서 이제 자체 방어선에 좀 배치를 해야 되지 않겠냐 하지만 그것도 삼, 사천 킬로미터라서 이동하는데 며칠이 걸리는 상황이긴 한데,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 점령지를 사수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어떤 식으로 해석하냐면 정치 선전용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보에 대한 판단이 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정신 승리하고 있으면 아무리 밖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주입해도 어, 그게 맞다라고 빠르게 가 하는 순간 어, 오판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래서 리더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거죠. 전쟁의 목적 자체를 정치적 판단에 두기 때문에 이런 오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인력만 국경에 배치를 하고 있죠. 현대전이 정보전입니다. 아, 이를 역공한 것이 지금 오늘의 우크라이나인데 일주일 만에 초전 박살을 내놓은 겁니다. 정신승리의 오판, 음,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공격에 미국과 독일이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부분이 사실 미국이 지금 대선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는 걸 너무 간과한 것 같고요. 그 독일에서도 어, 러시아 본토에 대한 무기 사용에 대한 허락을 했습니다. 아, 그 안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허락을 했다라는 것. 그래서 최근에 독일 무기회사 회장을 러시아에서 암살하려고 했습니다. 실패를 했지만요. 우크라이나의 기습 공격을 다룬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요. 사복 입고 공격했다. 상대 진영에서 이제 방어를 제대로 빠르게 하지 못하도록 어 이제 긴장감을 떨어뜨리는 일을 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제 한국전에서 육이오 일요일 날 새벽 다섯 시에 어 이제 북한군이 밀고 쳐들어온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형 무기로 수소폭탄이 아니라 도요타 어 이제 수소 차량을 사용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우크라이나가 조금 똑똑한 게요. 미국이 직접적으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도움을 주지 못하니까 우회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퇴역한 군인들 있죠. 우크라이나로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서 자체적으로 방어하고 공격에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굉장히 군사 지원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중고 테슬라에서 전기 배터리 조류기를 떼가지고요, 무선 조정 차량의 동력으로 삼았습니다. 전파로 방해를 해서 성공률이 좀 떨어지니까 이번에는 지상 드론을 사용을 해가지고 갔는데 또 어 이제 지역적으로 나무가 많다 보니까 지상에서 뭔가 들어오는 것을 미스 놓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거에 이제 사용을 했고, 그리고 망가진 도요타 수소차에서 고압 수소 탱크를 떼가지고, 근데 이 고압 수소 탱크는 굉장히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어서 폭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달리한 거죠. 이 그 외부 플라스틱을 폭탄으로 감싸버린 거예요. 이 폭탄이 터지면 어, 수소 탱크는 그 폭발력이 장난이 아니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장에서 기술이 어떻게 예측 불허의 방식으로 이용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 성공의 요인 중에 가장 꼽히는 건 전군 에스엔에스 금지입니다. 가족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비밀 유지가 가능했고 보안이 매우 철저했다라는 거죠. 우크라이나 최대 지원국인 미국도 어, 공격을 시작한 이튿날에 돼서야 기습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고, 어, 팔 일 오후 지나서 어, 작전 의도에 대한 설명을 우크라이나로부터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항상 공격하는 쪽이 그 전쟁 지점을 선택하죠. 그리고 급습을 가능한 거. 왜냐하면 내가 지역도 선택하고 시간도 선택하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어, 지금 러시아가 뭐 이제 방어를 위해서 이동을 한다라고 해도 수일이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에 우크라이나는 열심히 본토를 공격 가능하겠죠. 현재 서울 지역을 점령했고 그 이후에 그냥 예를 들면 경기도까지 다 먹을 수 있는 어, 전력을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어, 러시아가요, 겨울에는 매우 춥습니다. 그리고 봄이 되면 그 눈들이 녹아서 온 땅이 진흙탕이 되죠.
그런데 여름이 되면 그 진흙이 딱딱하게 굳어서 땅이 땅땅합니다. 기동전을 펼치기 가장 좋은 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로 봤을 때 겨울 춥고요, 봄은 진흙탕이고요, 여름과 가을이 공격하기 최고 좋은 적기. 이 차 대전 이후에 팔십 년 만에 러시아 침공을 성공한 우크라이나의 성공 요인은 삼국지에도 나오는 천시, 천지, 천인입니다. 겨울에 추위, 봄에 진흙탕을 피해 여름에 작전을 폈고요. 땅이 굳어서 기동전이 유리하고 국경지는 방어가 느슨하고 극도의 보안으로 전략 전술을 한 번에 집중하기 좋았죠. 재밌습니다. 정신력이 완벽히 무장되어 있다라고 하면 승리는 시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정신력 재세팅을 위해서 범국민 캠페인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